이와 같이 들었다. 한때 부처님께서 사위국 급고독원에 계시면서 큰 비구 대중 1250명과 함께하고 계셨다. 그때 세존께서 때가 되자 가사를 입고 발우를 가지고 사위대성에 걸식하러 가셨다. 차례로 걸식을 마치고 본곳으로 돌아와 공양을 마치신 후 가사와 발우를 거두고 발을 씻으신 다음 자리를 펴고 앉으셨다. 이 짧은 문장 속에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가르침이 시작된다. 1250명의 제자들이 한자리에 모인 장면이다. 그런데 부처님은 무엇을 하고 계신가? 화려한 설법도 기적도 보이지 않는다. 단지 때가 되자 가사를 입고 발우를 들고 걸식을 하러 가실 뿐이다. 이것이 바로 금강경의 첫 번째 가르침이다. 진리는 일상 속에 있다는 것이다. 깨달음은 특별한 곳에 숨어 있는 것이 아니다. 매일 반복되는 평범한 일상, 그 속에서 진리가 드러난다. 부처님의 하루 일과를 보라. 아침이 되면 가사를 입는다. 발우를 들고 걸식을 나간다. 음식을 얻어 돌아온다. 공양을 마친다. 발을 씻는다. 자리에 앉는다. 이 얼마나 평범한 일상인가. 그러나 이 평범함 속에 깨달음의 모든 것이 들어있다. 부처님은 특별해 보이려 하지 않으신다. 신비로운 능력을 과시하지도 않으신다. 다만 지극히 평범하게 자연스럽게 살아가실 뿐이다. 이것이 진정한 깨달음의 모습이다. 깨달음은 일상을 버리는 것이 아니다. 일상을 통해 드러나는 것이다. 밥을 먹고 잠을 자고 걷고 앉는 그 모든 것이 법이요 진리다. 1250명의 제자가 모였다는 것도 의미가 깊다. 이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다. 부처님을 따라 출가한 500명의 우루빌라 가섭의 제자들이 있었고, 나디 가섭에 250명 제자들이 있었으며, 가야 가섭에 200명 제자들이 있었다.
여기에 사리불과 목건련을 따르던 각각 100명씩의 제자들이 더해진 것이다. 그리고 야사장자의 아들과 친구들 50명까지 합쳐서 1250명이 된다. 이들은 모두 각기 다른 배경과 경험을 가진 사람들이었다. 어떤 이는 브라만교도였고 어떤 이는 외도였다. 어떤 이는 부유한 집안 출신이었고 어떤 이는 가난한 출신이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은 모두 한마음으로 부처님을 따르고 있다. 이것이 바로 진리의 힘이다. 진리는 모든 차별을 뛰어넘는다. 출신도 배경도 과거도 문제되지 않는다. 오직 진리를 향한 마음만이 중요하다. 급고독원이라는 장소도 의미가 있다. 이곳은 급고독 장자가 부처님을 위해 기증한 곳이다. 급고독 장자는 이 땅을 사기 위해 금화를 깔아서 값을 치렀다고 한다. 그만큼 부처님과 승가를 위한 마음이 간절했다는 뜻이다. 그런데 부처님은 이런 호화로운 곳에 머물면서도 결코 안주하지 않으신다. 매일 걸식을 나가신다. 스스로 음식을 구하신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진정한 수행자는 어떤 조건에도 의존하지 않는다는 뜻이다. 좋은 환경이 있다고 해서 그것에 집착하지 않는다. 나쁜 환경이라고 해서 수행을 포기하지도 않는다. 어떤 상황에서든 자신의 길을 걸어간다. 걸식이라는 행위 자체도 깊은 의미가 있다. 걸식은 단순히 음식을 얻는 방법이 아니다. 그것은 겸손함을 배우는 수행이다. 자만심을 버리는 수행이다. 모든 중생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기르는 수행이다. 부처님께서 직접 걸식을 하신다는 것을 생각해보라. 온 우주의 스승이시며 모든 신들도 공경하는 분이시다. 그런 분이 직접 발우를 들고 문전걸식을 하신다.
이것이 얼마나 큰 가르침인가. 진정한 위대함은 겸손함에서 나온다. 진정한 높음은 낮음에서 나온다. 부처님은 몸소 이것을 보여주신다. 차례로 걸식을 마치고라는 표현도 중요하다. 부처님은 부자집만 골라서 가지 않으셨다. 가난한 집을 피하지도 않으셨다. 차례로 순서대로 모든 집을 돌아다니셨다. 이것이 바로 평등심이다. 부처님 눈에는 부자와 가난한 자의 구별이 없다. 귀한 사람과 천한 사람의 차이가 없다. 모든 중생이 다 똑같이 소중하다. 우리는 어떤가? 좋은 사람에게는 친절하고 나쁜 사람에게는 차갑지 않은가? 도움이 될 사람에게는 웃음을 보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에게는 무관심하지 않은가? 부처님의 평등심을 배워야 한다. 공양을 마치신 후라는 부분도 의미가 깊다. 부처님도 음식을 드신다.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를 부정하지 않으신다. 먹어야 할 때는 먹고 쉬어야 할 때는 쉬신다. 이것이 중도의 가르침이다. 무리한 고행도 옳지 않고 방종한 쾌락도 옳지 않다. 자연스럽게 필요한 만큼만 취한다. 이것이 바른 수행자의 자세다. 가사와 발우를 거두고라는 표현에도 가르침이 있다. 부처님은 사용하신 물건을 정리정돈하신다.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함부로 다루지 않으신다. 모든 것을 소중히 여기신다. 우리는 어떤가? 물건을 함부로 다루지 않는가? 정리정돈을 게을리하지 않는가? 작은 것부터 바르게 하는 것이 수행의 시작이다. 발을 씻으신 다음이라는 대목도 의미가 있다. 걸식을 다녀온 후에는 발이 더러워진다. 부처님은 그것을 깨끗이 씻으신다. 몸의 청결을 중요하게 여기신다. 이것은 단순한 위생 문제가 아니다. 외적인 청결과 내적인 청정은 연결되어 있다.
몸이 깨끗해야 마음도 맑아진다. 형식을 갖추는 것도 수행의 일부다. 자리를 펴고 앉으셨다는 마지막 문장도 중요하다. 부처님은 항상 바른 자세로 앉으신다. 흐트러진 모습을 보이지 않으신다. 몸가짐 하나하나가 모두 법이다. 앉는 자세도 수행이다. 바르게 앉아야 바른 마음이 된다. 몸과 마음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 외적인 외의가 내적인 수행을 돕는다. 이 모든 것을 종합해보면 무엇이 보이는가? 부처님의 하루 일과는 완벽한 수행의 모범이다. 때를 맞춰 일어나고 옷을 입고 걸식을 나가고 음식을 먹고 몸을 씻고 바르게 앉는다. 이 모든 것이 다 법이요, 진리다. 우리는 특별한 수행법을 찾아다닌다. 복잡한 이론을 공부하려 한다. 하지만 진정한 수행은 바로 여기에 있다. 일상생활 그 자체가 수행이다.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수행이다. 세수하는 것도 수행이다. 밥을 먹는 것도 수행이다. 일하는 것도 수행이다. 잠자리에 드는 것도 수행이다. 모든 순간을 깨어있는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그것이 바로 부처님의 삶이다. 특별할 것도 없고 어려울 것도 없다. 다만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깨어있으면 된다. 부처님은 이 첫 번째 장에서 이미 모든 것을 보여주셨다. 말로 설명하지 않으셨지만 몸소 실천으로 보여주셨다. 이것이야말로 가장 위대한 설법이다. 1250명의 제자들이 조용히 지켜보고 있다. 그들은 무엇을 보았을까? 그들은 부처님의 일거수일투족에서 진리를 읽었을 것이다. 평범함 속에서 비범함을, 일상 속에서 성스러움을 발견했을 것이다. 이것이 바로 금강경이 시작되는 방식이다. 화려한 서곡도 없고 거창한 선언도 없다. 다만 고요하고 평화로운 일상이 있을 뿐이다. 하지만 이 일상 속에 온 우주의 진리가 담겨 있다.
우리도 이렇게 살 수 있다. 부처님처럼 평범하면서도 성스럽게 살 수 있다. 일상을 통해 깨달음을 이룰 수 있다. 그것이 바로 금강경이 우리에게 주는 첫 번째 가르침이다.